멋진 스타 유승준 씨와 팬들의 만남을 여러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어떤 분이 행운을 잡으셨는지 떠나가 보겠습니다. 스타를
유승준. 노래하고 싶다는 꿈 하나로 고럴단신 태평양을 건너온 뒤 가위 나나나의 빅히트로 가요계 한 축으로 당당히 선 가수 유승준. 그는 일거수일투족 팬들의 관심 속에 삼직 열정의 불을 뿜어내고 있다.
같이 노래 부르고 싶어요. 여행이요.
권투요.
노래요. 결혼하고 싶어요. 쇼핑이요. 여행이요.
노래요.
저녁 식사요. 노래요.
어,
쇼핑이요. 노래요. 여행이요. 저녁 식사요.
노래요.
여행이요. 노래요. 쇼핑이요. 노래요.
식사요.
노래요.
노래요. 어, 노래가 제일 많죠?
노래가 제일 많아요. 네.
노래가 압도적입니다.
스타 행운을 한꺼번에 스타를 잡아라! 어이구, 어이구. 무지하게 잡으러 옵니다. 자, 엄청나게 많은 팬들이 지금 아주 뜨거운 열기를 갖고 왔는데 팬이 오늘 최종 행운을 잡았으면 좋을까요?
아무래도요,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좀 저와 가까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팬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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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재빨리 일 차 관문부터 가야 되겠습니다. 자, 일 차 관문 우리 한번 외쳐볼까요? 유승준과 나만의
유승준과 나만의 느낌 테스트.
네.
파란 문이냐 빨간 문이냐 그것이 문제.
자, 저쪽에는 지금 자, 빨간 문과 파란 문이 있습니다. 네. 자, 한쪽엔 팬들이 서 있고 한쪽에는 웅덩이 위에 자, 이렇게 밀가루가 푹신하라고 싹 쌓여 있는데요.
어,
자, 밀가루 위에 떨어지면 그 팬들은 탈락.
탈락.
아,
자, 그리고 없는 쪽에, 아니 팬들이 서 있는 쪽에 자, 딱 떨어지면은 그 팬들이 이 차 관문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아.
어느 쪽일 것 같아요? 하늘색을 선택을 했는데 유승준 씨는 과연 두 색깔 중에 어느 쪽 문을 통과할 건지
자, 스타와 느낌 테스트입니다.
어, 칠십 미터 밖에 있군요.
네.
예. 어, 여학생 울라고 그래요?
자, 과연 유승준 씨가 어느 문을 택할지.
자, 출발! 팬과 유승준 씨가 느낌이 통해야 됩니다.
네.
자, 과연?
과연,
아, 그렇군요.
어! 아주 들어가는 것도 멋있게 들어가시죠?
어, 밀가루 반박. 어,
서로 의견 일치를 보셨어요.
금방, 금방 들었어요?
핑크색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오빠 뭐가 미안해요.
그러면 옮겨 주세요. 오늘 고참 팬이 한 분 계신 것 같은데,
이야, 대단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회사 오전 근무하고 일부러 왔습니다. 딸 데리고.
어, 따님을 데리고.
어, 어,
네.
야, 너무 좋은 모습입니다. 우리 따님과 아버님 함께.
참 보기 좋아요.
우리 따님과 아버님 함께.
참 보기 좋아요.
예. 자, 멋진 아빠와 함께 온 딸에게 행운이. 자, 유승준 출발!
자, 어느 쪽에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아, 정말.
네. 자, 결과는, 아, 저쪽이 탈락이군요. 네. 아, 아빠 통과했어요. 네.
야, 어, 유인 씨가 너무 고맙죠?
<laughs> 아, 예순세 명 통과 일 차 관문.
스타의 체력 테스트. 과연 유승준은 팔굽혀펴기를 일 분에 몇 개나 할 수 있을까?
오,
요새 운동 많이 해요?
아, 요즘 좀 스케줄이 조금 바쁜 관계로요.
예, 예.
운동은 못 하는데요. 그래도 체력에는 자신 있어요.
그렇죠.
자신 있죠?
그럼요.
일 분 동안에 팔십 회를 할 수 있다, 없다로 자, 결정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팔십 회, 팔십 회.
힘들죠?
아,
힘들 것 같은데.
일 분에 팔십 회면 일 초에 두
자, 준비!
네.
개꼴로 해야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오.
시작! 일곱, 여덟,
지금 일 초에 두 개씩 하고 있어요, 유승준 씨가.
야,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이야.
계속 저런 식으로 가신다면 할 수도 있을
서른 개.
좀
자, 힘이 약간 빠져.
수도.
쉬고, 좀 쉬고.
네.
자, 약간의 근육을 위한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마흔 개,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아,
이야, 대단한 체력입니다.
마흔다섯, 쉬운 개. 자, 쉬운 개에서, 자, 삼십 초, 삼십오 초.
아, 쉬고.
자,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예순, 예순다섯 개, 예순여섯, 예순일곱, 예순여덟, 예순아홉, 일흔 개.
자, 사십 초 거의 됐습니다. 네. 네.
자, 일흔 개에서, 자, 십 초를 남겨놓습니다.
어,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일흔하나, 일흔둘, 일흔셋, 일흔넷, 일흔다섯, 일흔여섯, 일흔일곱, 일흔여덟, 일흔아홉, 여든.
너무 멋있어요.
오, 대단하네요.
아주 시간 계산까지 하시면서 너무나 여유있게 성공했습니다.
와. 아.
이야, 제가 목이 나셨어요.
아,
이야.
원래 몇 개 기록이죠?
아, 원래는 한 일 분에 한 백이십 개도 한 적이 있어요.
일 분에? 아, 그래요. 팬들이 지켜보니까 좀 긴장했구나.
네, 아무튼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네, 정말 최선을 다하셨어요.
어.
오십팔 초, 오십구 초 만에 여든 개 성공했습니다.
야.
스타의 숨은 장기 테스트. 태권도 공인 삼 단인 유승준의 격파 실력은?
어.
유승준 씨가 태권도가 공인?
아, 공인 삼 단입니다.
야.
어, 참. 유승준 씨 일로 오세요. 네. 아, 너무나 아쉽게 떨어진 우리 팬이 있는데, 네! 이야, 세상에 떨어진 게 더 좋네. 아, 자, 그러면 우리 약속대로, 자, 이쪽에 보이는, 자, 스튜디오 안으로 들어가서 우리 유승준 씨 노래 중에서 한 곡 하면 되겠네요.
노래하기.
주세요. 축하합니다. 자, 자, 들어가세요. 네.
이 세상에 애절하게 그 나의 너보다 이런 거.
애절하게.
이, 이런 부분을 내 마음속에 하나하나 새겨지는 너라는 이름 안에 그 모든 것 어떤 모습이라 해도
네.
어, 조성이 잘하네요.
네.
음.
함께라면 기쁠.
나는 수 있어.
정말 좋은 추억이 되겠네요.
네.
이제 너의.
멋진 추억입니다.